그 저도 뭐 문제 제기가 자꾸 많아서 말씀을 좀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지금 중앙지법에서 영장 청구가 기각된 지금 논란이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수사 권한이 없는데 수사를 진행을 해서 그 관련된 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중앙지법에서 기각이 됐다 이렇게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 중앙지법에서 기각이 된 것이 공수처가 수사 권한이 없기 때문에 기각이 된 것인지 아니면 다 이미 기억들 하실 텐데 수사 권한, 즉 수사를 하는데 경찰, 검찰, 공수처가 경쟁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중앙지법 입장에서는 이 수사권 관련된 조정을 해라, 권한이 어디 있는지 자체 논의를 하라라고 해서 기각이 된 겁니다. 그걸 좀 확인을 해서 논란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서부지법 오늘 이야기를 하시는데 서부지법의 우리법을 단정해서 이야기하는 건 대단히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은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게 왜 그럼 서부지법에서 판단을 했, 결정이 났냐. 피의자의 거주지, 범행 장소, 즉 대통령실이 용산에 있고 국방부 벙커가 거기 있고 관저가 있기 때문에 서부지법에 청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발부가 됐고요. 그리고 이 체포영장 관련해가지고는요, 중앙지법에서 체포적부심 결론을 중앙지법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제대로 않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서 사실 질의와 관련이 없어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좀 논의를 안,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고요. 그리고 더 걱정인 것은 지금 보십시오. 오늘 지금 서부지법에서 낸 결론이 부당하다고 합니다. 법적 하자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지금 절차가 부당하고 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지지층은 헌재로 쳐들어가자 으쌰으쌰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주장을 하고 있고요. 공당인, 공당에서 수십 명의 의원들이 헌재를 가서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벌어지고 있고, 그러면 공수처도 문제다. 경찰, 검찰도 통추행위 그 사법심사 대상이 아닌데 이걸 수사하고 있어서 수사기관도 문제다. 헌법재판소도 문제다. 법원도 문제다. 이거 지금 나라를 어떻게 하자고 합니까? 그래서 너무 걱정이 돼서 선관위도 문제다. 어, 좀 걱정스럽고 자꾸 위험한 일들이 벌어져서 본인 의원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었고요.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 한번 틀어줘 보세요. 아, 동영상 틀기 전에 지금 오늘 그 발언을 통해서 제가 전 질의에서 확인을 했는데요. 우리 방첩사 수사단장님은 그 의원 체포를 위한 조를 짜서 출동을 시키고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에 집중하라는 말이 있었고, 수도방위사령부 일경비단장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명령을 받았다고 발언했고, 어, 방첩사 수사실장님은 비원 벙커 오십여 명 구금시설을 가능한지 유무를 확인하라고 사령관으로부터 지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특수전사령부 일공수단장은 그 곽정부, 그 곽 사령관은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명령을 이 대통령으로 받았고, 어, 또 우리 그 단장에게 필요하면 전기를라도 끊어라 어, 라고 지시를 했다는 발언들이 오늘 계속 나왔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영상 한번 틀어줘 보세요. 이게 잠시만요. 이게 지금 윤석열 측 대리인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국회에 군을 파견한 이유는 일관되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군을 파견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한 한 네 분의 그 진술을 통해서 어디 내용에 이게 국회 질서 유지와 방금 발언한 내용들이 어떤 관련이 있는데 있는지 장관님, 제가 아까 네 분 말씀하신 내용과 이게 질서 유지를 위한 행위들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그런 것들이 각각의 진술이 있으니까 그게 먼저 뭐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기 지금 단전 제가 한번 보십시오. 어, 십이월 십이일 날 어, 발언을 그 대국민 담화 내용인데요. 만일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다면 국회 건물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 방청 송출, 송출도 제한했을 것입니다라고 해가지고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하지 않았던 증거로 단전을 하지 않았다고 지금 그 대국민 담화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다음 동영상 보시죠. 저 사진을 보면은요, 이 지금 화면은 잘 보이지 않는데 군인들이 소방호스를 빼가지고 문을 묶고 있습니다. 이게 국회 질서 유지를 하는데 소방호스를 빼서 왜 묶습니까? 저기 지금 국회 직원이요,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지금 이 국회에서 해제 의결이 가결이 됐다. 여러분들 여기 있으면 안 된다. 불법이다. 씨씨티비가 다 촬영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공지를 했습니다. 저 오른쪽 보시면 그 공지를 했는데
네.
불을 꺼버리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질서 유지 봤습니까? 질서 유지하는데 보세요. 불이 꺼져요. 대국민 담화에서 대통령이 국회에 군을 파견한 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다. 그 증거로 단전 조치를 했는데 어떻게 질서 유지를 하는데 이건 뭘 평가할 사항이 아니잖아요. 언론을 통해서 다 나왔는데 불은 왜 끕니까? 그랬더니 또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불만 껐대요. 칠공칠 단장이 그랬나? 불만 껐대요. 단전이 아니래. 저기 불만 끈 게 아니고요. 그 방화 셔터가 내려갔습니다. 나중에 군병력이 빠지기 위해서요. 다시 직원이 셔터를 켜라. 불을 켜야 셔터가 단전 그 뭐냐 방화 셔터가 올라간다고 해서 우리 그 칠공칠 인원들이 불을 켜고 그리고 방화 셔터를 올려서 퇴각을 하는 겁니다. 즉 단전이 이루어집니다.
예, 특별 없습니다.